구원의 영원한 보장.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에서 구 절. 구원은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순간 영이 거듭나고 혼이 구원받아 마귀에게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것을 말한다. 이것은 신비이다. 이 신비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요 곧 영광의 소망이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그러나 구원받은 희열이 너무 크고 신비롭기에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열중할 뿐 이전에 자기가 어떤 신분이었던가를 망각하고 지내다가 마귀가 쳐놓은 덫에 걸려 그만 죄를 짓게 되면 그는 대단히 낙담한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의지까지도 관장해 주시어 죄로부터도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는 것으로 알았다. 맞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의 동의 없이 강제로 주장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도다. 이제 만일 내가 원치 않는 것을 행하면 그것을 행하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리하여 내가 한 법을 발견하노니 그것은 내가 선을 행하고자 할 때 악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이라. 로마서 칠 장 십구에서 이십일 절. 성경을 공부하지 않는 어린 성도가 한 번 실족하게 되면 자기가 받은 구원이 가짜인가 하고 의심한다. 한 번 구원받은 것은 영원히 보장되나 잃어버릴 수 있는 몇 가지가 있다. 일. 구원받은 기쁨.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 이. 하나님의 지식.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에서 삼십사 절. 삼. 하나님의 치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 사. 하나님의 보상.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에서 십오 절. 오. 응답되지 않는 기도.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육. 천년왕국의 유업. 누가복음 십구 장 십오에서 이십육 절. 칠. 어쩌면 자신의 생명도 잃을 수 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 진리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하늘과 지옥 차이와 같다.